정체를 알 수 없는 해외 우편물, 이른바 수상한 소포에 대한 의심 신고가 경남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특별한 위험 물질이 발견되지 않았고 테러 위험은 없다고 밝혔지만 그 수가 워낙 많아 곳곳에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정체불명의 해외 우편물이 배송될 경우 즉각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호복에 방독면을 쓴 소방관들이 무언가를 조심스럽게 가지고 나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해외 우편물, 이른바 수상한 소포입니다.
경찰서 정문 앞에 급작스레 굵은 큰 대형의 소방차가 정차를 하고 그 소방차에서 내려가지고 무엇을 무언가 가지고 뭐 오고 가고 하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쯤 진주시 대안동의 한 상인이 중국에서 소포가 왔다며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진주소방서는 문제 소포를 소독한 뒤 경찰에 인계했다고 밝혔습니다.
우편물을 그 민원인이 직접 그 민원실에 그 접수한 건으로 어, 출동을 했는데 저희들이 그 부분에 그 소독을 하고 어, 삼중 비닐에 넣어가지고 경찰에 한 인계한 건입니다.
같은 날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쯤 진주 우체국에서도 대만에서 온 우편물 스물네 개가 수거됐습니다. 수상한 소포 의심 신고가 전국 각지에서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이처럼 경남에서도 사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오후 두 시 기준 진주 네 건, 사천 세 건, 산청 함양 각 한 건 등을 포함해 쉰다섯 건이 접수됐는데 특별한 피해는 없었습니다. 경남경찰청도 이 중 스물네 건을 수거해 열일곱 건을 개봉했지만 특별한 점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온라인 쇼핑몰이 판매 실적 등을 부풀리기 위한 사기 행각인 brushing scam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울산에서 우편물을 개봉해 호흡곤란 등을 느낀 사례가 있었던 만큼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뭐 해외 직구라든지 주문하지 않는, 아니면 본인이나 가족들이 이렇게 주문하지 않은 우편물에 대해서는 일단 일 차적으로는 그 접촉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는 의심소포 이천백사십일 건을 분석한 결과 테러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준입니다.